안녕하세요, 제이치입니다. 오늘 영상은 강원대학교 자유전공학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유전공학부는 어떤 전공이고 또 어떤 공부를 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강원대 자유전공학부의 기본적인 정보를 쉽게 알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바로 자유전공학부 홈페이지인데요. 들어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자신이 잘 사용하는 검색 엔진, 크롬이나 네이버 웨일, 엣지 등을 킵니다. 그 다음으로 검색창에 강원대학교라고 검색을 하면 이런 식으로 강원대학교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상단 메뉴의 대학, 대학원 탭에서 대학, 춘천을 누르고 들어간 후 왼쪽 메뉴에서 아래쪽에 춘천 자유전공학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다음 홈페이지 바로가기를 클릭하면 자유전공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그럼 자유전공이 무엇인지 먼저 볼까요? 상단 메뉴에서 학부 안내, 학부 소개를 들어가면 자유전공의 기본적인 정보가 나옵니다. 다양한 가치가 공존하고 설치되었습니다. 네, 그렇구요. 중요한 건 아랫줄이죠. 자유전공학부로 입학 후 일 년간 스스로 진로를 설정하고 전공을 탐색 후 희망하는 학과, 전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시 말해서 자유전공학부는 대학교 일 학년 동안에는 여러 공부를 해보면서 자신에게 맞는 전공을 찾아 이 학년 때 해당 전공이 있는 학과로 편입되는 학과입니다. 다음으로는 교육과정을 살펴볼 텐데요. 상단 메뉴에서 대학생활, 교육과정으로 들어갑니다. 화면을 보면 이천이십일 학년도 교육과정 권장 이수 모형이라고 인문계열과 자연계열로 나누어진 표가 보이는데요. 각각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강원대학교의 수업의 종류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중 자유전공 일 학년 학생들이 듣는 건 기초교양, 균형교양, 대학별 교양, 전공입니다. 기초교양은 강원대 학생 모두가 들어야 하는 필수적인 교양 수업을 말합니다. 기초교양 수업들은 과에서 임의로 짜주거나 정해진 수업들 중에서 선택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균형교양은 대학교에서 들을 수 있는 일반적인 교양 수업인데요. 이는 다시 여섯 개의 분야로 나뉩니다. 언어와 문학, 역사와 철학, 사회와 문화, 과학과 기술, 수리적 사고, 예술과 건강 이렇게 나뉘는데요. 균형교양은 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총 십이 학점, 다시 말해서 네 개의 수업을 이수해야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여섯 개의 분야 중에서 네 개의 분야를 선택해 각각의 분야에 있는 수업을 선택해서 들어야 합니다. 만약 같은 분야에 있는 수업을 두 개 이상 수강할 경우 한 수업만 균형교양으로 인정되고 나머지 수업들은 자유선택이란 영역으로 인정됩니다. 대학별 교양은 각 학과에서 전공을 배우기 전에 선행적으로 배워야 하는 수업입니다. 그렇기에 여러 학과가 같은 대학별 교양 수업을 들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대교는 각 학과마다 수업을 열어줘서 각 학과 학생들을 우선적으로 수강 신청할 수 있게 해주는데, 자유전공학부 학생들은 수요조사를 먼저 해서 수업을 듣겠다고 한 학생 수만큼 신청할 수 있도록 수업을 열어줍니다. 전공은 전공 선택과 전공 필수로 나뉘는데요. 자유전공학부는 일 학년이기에 전공 선택 과목밖에 없습니다. 전공 수업인 진로탐색과 꿈설계 수업은 전공 선택이지만 졸업을 하기 위해 꼭 이수해야 하는 수업이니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수강 신청은 표에 나와 있는 권장 모델로 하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자유전공학부 일 학년 학생들이 수강 신청을 할 때 정해야 하는 것은 첫째, 어떤 균형교양을 들을 것인가. 이 부분은 자신이 관심 있는 수업을 찾아 듣거나 에브리타임 앱에서 평점이 좋고 후기가 좋은 수업들을 찾아 수강하기 바랍니다. 둘째, 어떤 대학별 교양을 들을 것인가. 대학별 교양은 각 과마다 필요한 수업이 다를 수도 있으니 이 학년 때 진학을 희망하는 과에 맞는 대교를 선택해 수강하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학과 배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학과 배정은 성적순으로 배정됩니다. 학기 중 여러 번에 걸쳐 희망학과를 조사하고 이 학기가 끝나면 희망하는 학과를 일 지망부터 십 지망까지 쓰게 됩니다. 인문계열의 경우 이공학번 기준 영상문화학과를 제외한 다른 과들은 티오가 많이 나서 어려움 없이 진학할 수 있었는데요. 자연계열의 경우에는 화학공학과, 컴퓨터공학과, 전기전자공학과가 배정 인원보다 많은 인원이 지원하였습니다. 각 연도마다 학생들의 수준에 따라 학과 등급컷이 다를 수 있으므로 원하는 학과를 가기 위해서는 일 학년 때도 공부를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학과 배정 페이지 아래쪽에 진학 가능 학과와 불가능한 학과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외에 다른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부분은 자유전공 홈페이지를 이용하거나 평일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자유전공 학과 사무실로 연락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